모니터 피벗 기능이 필요하신가요? 인터픽셀 아이피 이사이공 FHD IPS 백 헤르츠 피벗 모니터는 뛰어난 화질과 편리한 회전 기능으로 사용자에게 최적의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.
Artlist dot i o.
이십사 인치 크기와 일구이공 엑스 일공팔공의 선명한 FHD 해상도를 자랑하며 IPS 패널 덕분에 어떤 각도에서도 선명한 화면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백 헤르츠 주사율과 오 밀리초 응답 속도로 게이밍이나 영상 작업도 부드럽게 즐기실 수 있으며 조절이 쉬운 회전 기능으로 사용자 맞춤형 화면 배치가 가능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설치가 간편하고 스피커 내장, 다양한 게임 모드와 input lag 감소 기능 등 사용자들의 만족도가 높아 재구매하는 분들도 많습니다. 가성비 뛰어난 이 제품은 화질과 편리성을 동시에 갖추어 업무와 여가 모두에 최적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